오늘 밤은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그러니까요. 코하쿠의 털도 바람 때문에 엉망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세이메이님, 갑자기 웬 바람 얘기세요?
아니, 내가 신경 쓰는 건 바람이 아니라 바람에 실려오는 강한 음기야. 어쩌면 또 어딘가에 음기의 틈이 생겼을지도 모르겠구나.
또 다른 세이메이가 한 짓일까? 자신이 흑 세이메이라고 말하긴 했지만 대체 정체가 뭘까요? 게다가 곧 어둠이 도성 전체를 집어삼킬 거라고 했어요. 그렇게 무서운 말을 하다니.
지금으로선 알 수 없어. 일단 주변에 단서가 될 만한 것이 있나 찾아보자.
어머, 세이메이 씨, 외출하시는 거예요?
그래, 이 음기가 대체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건지 찾아야겠어.
저도 함께 가겠어요.
누구야?
세이메이 씨, 손님이 당신을 찾네요.
세이메이님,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당신은...
아마 과거의 나를 알고 있는 듯하구나.
그렇습니다. 토리보에게 막 얘기를 들었어요. 전 세이메이님이 위기에 처했다는 말을 듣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저... 그런데 백랑님, 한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좋아.
백랑님은 이전까지는 어디서 뭘 하고 계셨어요?
세이메이님의 조언대로 동쪽의 오삼산에 숨어 지내며 궁술을 연습했어.
요괴도 수련을 하는구나.
그렇습니다. 더 강한 요력을 얻으려면 다른 요괴를 집어삼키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궁술과 같은 인간의 기술은 요괴인 저도 수련해야만 더 강해질 수 있죠. 전 궁술 외에 별다른 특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이메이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 왔습니다.
백랑도 토리보와 토리코처럼 기억을 잃지 않은 모양이군요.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쭉 세이메이님 곁에 머무르며 세이메이님을 지켰어야 하는 건데 정말 죄송합니다.
백랑.
네, 세이메이님.
비록 예전에 내가 뭐라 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죄책감 가질 필요 없다. 내가 이렇게 된 건 나 자신의 수련이 부족한 탓이야. 수련이 필요했던 건 네가 아니라 나일지도 몰라.
세이메이님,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당신이 돌아온 이유는 수행이 끝났기 때문인가요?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더는 저 혼자 수행하는 건 무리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세이메이님과 함께 다니는 그 궁술의 대가께 궁술을 한 수 배워볼까 해서 왔습니다.
궁술의 대가요?
히로마사를 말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히로마사랑 알아?
아니요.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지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백랑님?
쉿! 목소리를 낮춰. 누군가 싸우고 있는 소리가 들려.
주변에서 결계의 기운이 느껴지는군. 설마 히로마사인가?
결계를 사용했다면 히로마사님이 상대하고 있는 건 요괴겠군요.
그럴 가능성이 크겠지.
우리도 어서 가죠.
어머, 백랑이 가버렸네?
어서 따라가 보자. 히로마사가 싸우고 있는데 보고만 있을 순 없으니까. 게다가 히로마사와 견줄 수 있는 상대라면 분명 보통이 아닐 거야.
우와, 정말 불꽃 튀는 접전이네요.
백랑, 히로마사는 어떻게 되지?
저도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곳에 도착했을 땐 이미 엉망이 된 뒤였습니다. 아마 히로마사님은 자리를 옮기면서 싸우신 것 같습니다.
정말 엉망이 되어버렸네. 히로마사 씨의 상대는 정말 대단한 자인가 보군요.
확실히 그래. 근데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일단 단서를 찾아보자. 이건...
이건 히로마사가 사용하는 화살이야. 이곳을 지나간 게 분명해.
이 화살, 사용된 뒤에 정성껏 손질되었어요.
어머, 그런 것도 알 수 있는 거예요?
물론입니다. 무기를 보면 주인의 영혼을 알 수 있죠. 저도 더욱 열심히 수행해야겠어요.
백랑, 혹시 소리를 추적해서 히로마사가 어디쯤 있는지 알 수 있을까?
조금 전의 전투는 상당히 격렬했기 때문에 거센 바람 사이로도 그들의 소리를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한 명이 쫓고 다른 한 명이 도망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람도 아까보다 거세졌어요. 이 상태에서 소리로 추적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서 히로마사의 단서를 찾아봐야겠구나. 영혼의 눈으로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걸 살펴보자.
세이메이,
무슨 일이야, 카구라?
저쪽에 요괴가 쓰러져 있어. 아직 의식이 있는 것 같아.
다친 곳은 없어 보이는데. 설마 결계에 갇혀서 쓰러진 걸까요?
음, 그럼 대화 정도는 할 수 있는 상태겠군. 이와, 괜찮아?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음, 결계의 기운이 느껴지진 않아. 그리고 히로마사가 공격했을 리도 없고.
그럼 왜 이렇게 기운이 없는 걸까요?
히로마사라면 이렇게 약한 아귀를 상대로 삼진 않을 거야.
그렇다면 역시 히로마사의 상대가 한 짓이겠군.
히로마사와 싸우고 있는 자가 아귀의 요력을 흡수한 걸지도 모르겠네요.
아마 그럴 거야.
세이메이님, 뭔가가 우리 쪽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뭐라고?
저기요, 절 집에 데려다 주실 수 있을까요?
이쪽도 기운이 없어 보여.
지금 부는 바람엔 강력한 음기가 섞여 있어. 녀석은 그 음기의 영향을 받은 것 같다. 조심해. 어쩌면 갑자기 우리를 공격할지도 모르니까.
이럴 수가.
자, 나와 함께 싸워다오.
정신 집중!
오행, 결계질!
그
영혼 빼!
독박술법, 금!
그
내게 복종하거라!
간다.
그
이리 와라!
각기연면,
이제 네 차례다!
영혼 빼!
원주고지,
정신 집중! 그
독박술법, 금!
이제 네
각귀연면.
정신 집중! 이 우산 요괴는 단지 음기의 기력을 빼앗기고 길을 헤매고 있던 것 같습니다. 이 녀석으로부터 히로마사님에 대한 단서를 찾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떡하죠?
참, 만약 히로마사님이 아직도 전투 중이시라면 세이메이님, 그 화살로 히로마사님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좋은 생각이군요. 이 화살을 매개체로 사용하면 금방 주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야오비쿠니 부탁할게.
알겠습니다. 세이메이 씨.
이 냄새는 설마...
세이메이님, 피냄새예요.
백란, 코하쿠, 피냄새가 나는 쪽을 알려줘.
이 근처예요. 어, 이쪽이다.
히로마사!
히로마사 씨?
이, 이 목소리는 세이메이구나. 역시 와줬어.
히로마사님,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에요. 많이 다치셨잖아요.
다쳤다고? <laughs> 아, 그냥 손목이 살짝 긁혔을 뿐이야. 별거 아니라고.
일어설 기운도 없는데 별거 아니라니. 어서 상처를 치료해야 돼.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어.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정말 작은 상처라니까.
상처 좀 보여줘.
자, 그렇게 보고 싶으면 마음껏 보라고.
어디?
확실히 깊은 상처는 아니네요. 하지만 공기 중의 음기가 이 상처를 타고 스며들었어요. 이렇게 되면
저주다. 이 상처엔 서서히 약해지다가 결국 죽는 저주가 걸려있어.
그럴 수가. 세이메이, 어떻게 좀 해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정도의 상처는 제가 치료할 수 있으니까요. 예전에도 같은 증상을 봤었거든요. 자, 이젠 괜찮아졌을 거예요.
그, 그렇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괜찮아지긴 했지만 우선 안정을 취해야 합니다.
세이메이, 저 여자, 네 새로운 식신이야?
아니, 내가 기억을 잃기 전에는 내 식신이었어. 지금 궁수를 수행하는 중이지, 맞지?
맞습니다.
음, 공술이라. 잘 됐네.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알고 있지? 세이메이.
그래. 방금 상대했던 요괴가 정말 강했던 모양이군.
아니, 그렇지만도 않아. 간신히 여기까지 쫓아왔는데 이 손만 다치지 않았다면 이 앞에 있는 음계 틈 사이로 도망가 버렸어. 보기 좋게 놓쳐버렸지.
역시 여기에도 음계의 틈이 있었군요.
그래. 게다가 생긴 지 얼마 안 되어 보였어. 치, 대체 도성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 요괴와 싸우고 나서 너희가 올 거로 생각해서 여기서 기다렸지.
그랬군. 상황은 대강 이해됐다.
이제부터가 본론이니 잘 들어. 나 히로마사님이 고개 숙여 부탁하는 거니까. 그 음계의 틈은 정말 엄청 커. 너의 힘과 이 식신의 활만이 이 틈이 더 커지기 전에 봉인할 수 있어.
저, 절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래. 그 활로 결계를 치고 음계의 틈을 봉인해야 해.
알겠다. 어서 해보자.
여기야.
일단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정말 요괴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저도 느껴져요. 요기가 소용돌이 치고 있어요.
잠깐 자리를 비웠을 뿐인데 음계의 틈을 이렇게나 완벽하게 숨겨놓다니. 여길 떠나는 게 아니었어.
세이메이.
좋아, 내게 맡겨. 아무리 잘 숨겨봤자 내 눈을 피할 순 없다. 여긴가? 주술 해제! 급급 여율령!
이젠 우리에게도 잘 보이네요.
이제 음계의 틈을 봉인하기만 하면 돼. 순조롭게 진행되면 좋으련만.
세이메이, 내가 쳤던 결계의 모양 아직 기억하겠지?
흑야산에서 쳤던 결계를 말하는 건가? 기억하고 말고.
그 결계를 그대로 치면 돼. 한번 해봐. 요괴를 격퇴하는 힘이 아니야. 제압하는 힘이다. 식신도 소환할 줄 아는 너에게 이 정도는 별거 아니겠지만.
알겠다. 한번 해보지.
그리고 넌 이름이 뭐지?
저, 전 백랑이라고 합니다.
백랑이구나. 그럼 백랑, 이 화살을 받아. 그걸 쏘는 거다.
히로마사님의 화살이라니. 저 정말 영광입니다.
아, 뭐가 그렇게 영광이야? 뭐, 네 마음대로 해. 음계의 틈. 그 바로 아래쪽 지면을 향해 화살을 쏴야만 해.
네.
내가 화살에 힘을 불어넣으면 그 힘으로 음계의 틈을 봉인한다. 이렇게 되는 건가?
그래.
우린 뭘 하면 될까?
너흰 다치지 않게 적당히 떨어져서 지켜보기만 하면 돼.
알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세이메이님, 코하쿠가 옆에서 열심히 응원할게요.
좋아. 그럼 이제 봉인을 시작해볼까? 백랑.
네, 세이메이님, 네 차례다!
날 하겠다고. 드디어 어리석은 내가 임계의 틈을 봉인하기로
각오해라. 모두 잿더미로 만들어주겠어.
그래, 해볼 수 있으면 해봐라. 때가 왔다. 깨어나라.
정신 집중! 핫! 핫! 가라!
헤이, 라차!
날 건드리지 마!
오행 결계진.
컷! 핫! 이리 와라!
속박술법 금.
이제 네 차례다!
헤이, 라차!
핫! 핫!
각기연명.
이리 와라.
각기연명.
흩날려라. 눈과 얼음이여.
내게 복종하거라.
원주고지.
가라.
속박술법 금.
눈이 휘몰아쳐. 흩날려라. 눈과 얼음이여.